자, 이로하 청문회를 약 한 사 일 전쯤에 제가 업로드를 했죠. 이로하 청문회를 올렸었는데 <clears throat> 되게 기초적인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어, 그냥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존나 마음에 안 들어서 어, 다시 만들 겁니다. 우리가 이로하는 자, 페로질라 인세인데 처음으로 실내전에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내꺼 이로하, 남의 이로하, 그래서 딱 이렇게 두 번을 썼어요. 두 번을. 그때 이제 당시에는 tactic이 좀 정립이 안 돼 있어가지고 다들 딜을 모으는 방법도 잘 몰랐고, 일 번은. 그리고 이 번은 이제 가장 중요했던 바니걸 카린이 좀 운영법이 난해했어가지고 다들 그때 이로하에 좀 많이 의존을 했어요. 어떻게든. 실제로 데미지의 비율도 되게 이제 카린이 뭐 한 백이었으면은 이제 이로하가 거의 한 육십 정도? 라고 생각했으면 됐기 때문에 전무 이성 기준으로. 그래서 이 당시에 실내전에서는 굉장히 메인으로 잘 썼다가 뒤에서는 쫙 안 씁니다. 일반적으로 안 썼어요. 시로쿠로는 단일이어서 안 썼고요. 그 다음에는 신비가 없어서 안 썼다가, 자, 이제 야전 페로르질라가 등장을 합니다. 이 당시에. 그래서 야전이 등장을 하는데 이때 이제 바니걸 카린 그 룰렛 돌리기 싸움이었어요. 누가 크리티컬 잘 띄우나. 뭐 이로하에서 의존성이 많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이때부터? 이제 사실 이로하보다는 이제 스트라이커들의 성능이 어느 정도 좀 더 중요해졌어요. 보시면은 하루나도 전삼이고, 그리고 치세도 전삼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수사는 전일인데 사실 전일 전일은 이제 수사는 크게 차이 없으니까 얘는 제외하고, 그 다음에 바카린 전무 이성, 정치키 전무 삼성, 이로하는 전무 일성이고, 이게 야전에서는 이로하의 전무가 사실 크게 와닿진 않았어요. 일 페이지는 반반이어서 치세랑 이로하가. 근데 이 페이지에서는 팔십오 퍼센트는 바카린은 혼자 다 했어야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실내전보다는 좀 입지가 떨어졌다. 야전에서는. 있으면 좋았다. 그래도 있으면 좋았다. 결국은 이제 모자란 데미지가 있거든요. 그걸 이제 이로하가 챙겨준 거기 때문에 야전에서 좋았고요. 자, 그리고 또 쓸 데가 없어요. 뭐 예로니무스, 호드, 그리고 아까 시로쿠로는 단일이니까 안 쓴다 그랬죠. 실제로 이제 이 시로쿠로 때는 수시노 플러스 저거 이즈나가 그냥 다 녹여버렸으니까. 자, 그래서 쭉 가다가, 자, 고즈는 사실 사람 by 사람이었어요. 쓰는 사람이 있었고 쓰지 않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가 실내전이어서 그러긴 해요. 근데 이제 세 가지로 나뉘었습니다. 고즈 때는. 첫 번째가 바카네, 바니걸 카, 바니걸 아카네, 두 번째 코타마, 세 번째 이로하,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자, 고즈 때 이로하를 안 썼던 이유는 그냥 간단해요. 정치키가 더 셌어가지고 그냥 정치키를 쏘면은 정리가 다 됐거든요. 어차피 우리가 그 당시에 쓰는 게 수즈나, 정치키, 운동의 유카, 수즈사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근데 이로하를 넣기에는 살짝 코스트가 애매해요. 이게 스트라이커들만 굴려도 코스트가 되게 빡빡한 총력전이다 보니까 이로하가 여기서 자연스럽게 도태가 됐어요. 고즈에서는. 그래서 좀 더 쓰기 좋은 이제 코타마를 사용하게 됐죠, 고즈에서. 그래서 사실상 페로르 질라만 보고 뽑는 캐릭이에요, 총력전에서는. 결국은 총력전 세 개 중에서 하나밖에 출전 안 하는 캐릭이다 라고 일단 총력전을 설명을 드릴 수 있고, 자, 그럼 대항전은 자, 여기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잠시 그림판을 소환을 하자면 이거만 보고 가면 돼요. 성급.
이 왜냐면 자, 오성 전무 일성이야. 근데 상대가 오성 전무 삼성이야. 이러면 나는 쐈는데 적이 안 죽지만 적은 나를 쏴서 죽일 확률이 있어요. 사실 전술 대항전에서도 내가 무조건 쓸 거다 이러면은 무조건 전무 이성까지는 가야 돼요. 일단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. 이로하는 전술 대항전에서 무적이 아니에요. 만능이 아닙니다. 정리카, 뭐 잘 키운 정치키, 뭐 아니면 마리나, 아리스 뭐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카운터가 많아요. 당하기만 하면은 카운터를. 지금 뭐 너도 나도 무조건 이로하를 키워야 된다 대항전에서 이런 얘기가 많은데, 그 그룹에 정리카나 정치키나 마리나나 이런 애들이 많으면은 이로하를 굳이 안 키우고 이쪽을 카운터 치는 방향도 방향을 잡아야 되거든요. 전술 대항전의 분위기라든가 이런 걸 보고 찍으시는 걸 추천하고요. 자, 그리고 라스트로 자, 삼성 vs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뭐 생각할 게 없어요. 성능 쪽을 따지고 보면 무조건 전무가 좋아요. 어쨌거나 이로하는 서브 딜러이기 때문에 이거는 변하지 않는 사실이에요. 서브 딜러니까. 우리 서브 딜러 뭐 세리카 같은 애들 봅시다. 세리카라든가 뭐 이런 애들. 얘네들 삼성이랑 전무 일성이랑 데미지 차이 없다고 삼성을 내비두고 씁니까? 아니거든요. 우리 옛날에 예로니무스 인세인 first clear, first clear 할 때 세리카 전부 다 박았어요. 왜? 그 데미지가 있어야지만 insane clear에 도움이 되거든요. 이 서브 딜러의 육성이라고 하면 결국 메인 딜러의 부담을 줄이는 작업이기 때문에 서브 딜러의 작업은 무조건적으로 이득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거는 그냥 전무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, 내 입장에서는. 그리고 이제 바카린을 전무를 하고 나서 어거지로 해야 되냐 라고 하면은 그건 아니에요. 이제 페로로질라에서는 결국 바카린이 메인이기 때문에 메인 딜러 육성이 돼 있으면 서브는 안 해도 돼요. 근데 메인 딜러가 안 돼 있는데 서브를 하는 건 안 돼요. 메인을 했으면 상관이 없어, 이걸 안 해도. 아, 메인을 안 했으면은 하면 안 되죠, 이거부터. 얘부터 해야지, 얘부터. 그렇지 않아요? 총력전 준비하는 사람은 메인 딜러 준비도 안 하고 서브 딜러 먼저 준비하냐 이거지. 주기이 전도되면 안 됩니다. 총력전에서는 무조건 메인이 먼저예요. 아리스든 바카린이든 무조건 얘들부터 전무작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놓고 나서 이오리를 준비한, 이오, 이오리를 준비하는 거예요. 이오리? 이로하. 그래서 지금 현재 이로하는 이 약간 분위기상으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만능 딜러라는 느낌이 강해요. 근데 결국은 총력전 중에 한 가지밖에 총력전을 출근을 못하고, 그리고 결국은 지금 공격 서포터 히마리라는 그 캐릭터 하나 때문에 입지가 또 많이 줄어들 예정이에요. 왜냐면은 계산기에 두들겨 봤을 때 이게 원트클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서, 그렇게 되면은 이로하 입지는 결국 또 떨어지거든요. 결국 편하게 쓰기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하세요. 만능이라고 하지 말고 쓰기 좋은 캐릭터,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좀 더 이로하 성급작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 않을까, 좀 더 편하게 라고 생각이 듭니다.